이번 시간에는 타임라인 패널에 배치한 이미지, 비디오, 사운드 클립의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개의 이미지를 한 번에 타임라인 패널에 추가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 이미지 소스를 배치할 때 특정 시간 길이로 이미지를 배치하기 위해 환경 설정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편집, 환경 설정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Ctrl, Shift, P를 누릅니다. 기본 설정 대화 상자에서 이미지 길이에 5를 입력한 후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파일 패널에서 이미지 두 개를 각각 선택하고 타임라인 패널의 트랙 1로 드래그해 배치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에 5초 길이를 갖는 두 개의 이미지 클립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의 트랙 1에서 두 번째 이미지 클립을 클릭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Properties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Ctrl I를 누릅니다. 속성 패널에서 끝은 이미지 클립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속성으로 5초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끝의 value 값에 이미지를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타임라인 패널에서 선택한 이미지 클립의 길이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트랙 1에 배치한 두 번째 클립의 오른쪽 가장자리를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길이를 줄일 수 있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길이를 늘릴 수 있습니다. 선택한 이미지 클립을 특정 길이로 만들고 싶다면 속성 패널에서 끝의 value 입력란에 시간을 입력하면 됩니다. 끝의 value 입력란에 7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선택한 이미지 클립의 길이가 7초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타임라인 패널에 배치한 이미지 클립에서 메뉴를 선택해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트랙 1에서 두 번째 클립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시간, 고정시키기 10초를 선택합니다. 7초 길이의 이미지 클립에 10초가 더 추가되어 총 17초 길이의 이미지 클립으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트랙 1에서 두 번째 클립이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시간, 고정, and 확대 슬래시 축소 4초를 선택합니다.
17초 길이의 이미지 클립에 4초가 더 추가되어 총 21초 길이의 이미지 클립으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해 보면 클립의 길이가 늘어남과 동시에 늘어난 길이에서 클립의 크기에 확대 축소가 적용되어 애니메이션처럼 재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이미지 클립을 모두 선택한 후 Delete를 눌러 삭제합니다. 프로젝트 파일 패널에서 사운드 파일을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트랙 1로 드래그하고 Musical 2 mp4를 선택한 후 타임라인 패널의 트랙 2로 드래그합니다. 트랙 1에서 사운드 클립을 선택한 후 속성 패널에서 끝의 value에 비디오의 길이와 동일한 20.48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하면 Musical Movie 자체에 포함한 소리와 트랙 1에 추가한 사운드 소리가 함께 재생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movie에서 사운드를 제거하고 트랙 1의 사운드와 재생해 보겠습니다. 트랙 2에 배치한 비디오 클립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오디오 나누기, 단일 클립, 전체 채널을 선택합니다. 트랙 1에서 분리된 사운드 클립을 선택한 후 Delete를 눌러 삭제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하면 소리가 제거된 Musical Movie와 트랙 1에 추가한 사운드 소리가 함께 재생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비디오 클립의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트랙 2에서 비디오 클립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시간, 빠르게, 앞으로 2x를 선택합니다. 비디오 클립의 길이가 2배 짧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하면 movie가 2배속으로 빠르게 플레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trl Z를 눌러 취소합니다. 다시 트랙 2에서 비디오 클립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시간, 느리게, 뒤로 1/2x를 선택합니다. 비디오 클립의 길이가 2배 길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하면 movie가 2배 느리게 플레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트랙 1에서 사운드 파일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시간, 빠르게, 앞으로 2x를 선택합니다. 사운드 클립의 길이가 2배 짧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하면 사운드가 2배속으로 빠르게 플레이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Ctrl Z를 눌러 취소합니다. 다시 트랙 1에서 사운드 클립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시간, 느리게, 뒤로 1/2x를 선택합니다. 사운드 클립의 길이가 2배 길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 재생하면 사운드가 2배 느리게 플레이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서 Movie Clip과 사운드 클립을 함께 선택한 후 Delete를 눌러 삭제합니다. 이번에는 프로젝트 파일 패널에 있는 여러 개의 파일을 한 번에 타임라인 패널로 추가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 파일에서 모든 이미지를 함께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타임라인에 추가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Ctrl W를 누릅니다. Add to Timeline 대화상자에서 시작 시간에 0을 입력합니다. 트랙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트랙 1을 선택합니다. Image Length Second에 5를 입력합니다. Fade, 확대 슬래시 축소, 전환 효과 옵션은 모두 사용 안함이 선택된 상태에서 확인을 클릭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의 트랙 1에 소스 클립들이 일렬로 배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운드 뒤에 있는 나머지 클립들을 모두 선택한 후 트랙 2로 이동합니다. 트랙 1에서 사운드의 길이를 트랙 2의 마지막 클립에 맞춰 이동합니다. 타임라인 패널에 추가된 클립은 언제든 다른 위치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라인 패널에 배치한 이미지, 비디오, 사운드 클립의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개의 이미지를 한 번에 타임라인 패널에 추가하는 방법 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레이스 교수의 영상 편집 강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강좌를 빠짐없이 수강하기 위해 순서대로 다음 비디오를 시청해 주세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배우고 마스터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